야, 오늘 내 공연 아주 아주 리사이틀로 다 보여주네. 우후. 잠깐만요. 지갑이 또 열려요. 어떻게 삼촌 괜찮아요? 그렇게 다 주셔도 괜찮아요? 아이고 수고했다고요? 아까도 주시고 또 주시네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비 오는데 그래도 저 보시겠다고 아까부터 와가지고 그래도 고맙습니다. 아까 또 뭐했지? 뭐했죠 또? 아니요, 바람의 소원이 있었어요. 숨 쉬는 노래로 그 노래 한번 갑시다. 야, 나 진짜 이렇게 막 멘트 없이 막 노래를 부르니까 왜 이렇게 신나지? <laughs> 막 뭐 노래하면서 막 멘트 뭐하지 뭐하지 막 생각 안 하니까 신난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나저나 여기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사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친구? 아니고? 네, 비서들이요? 우리 삼촌이 능력이 좋은 거예요? 아주 운전기사예요? 야, 능력이 엄청 좋으신가 봐. 두 분 다 데리고 다니시고. 야, 세상에. 나 능력이 없어서 혼자 다녀요. <laughs> 농담이고. 어? 제가 왜 삼촌 거예요? <laughs> 이미 알 사람들은 다 알아요. 내가 누구 건지. <laughs> 쌤이요? <laughs> 농담인 거 알지요? 웃자고 하는 건지. 그래도 고맙습니다. 진짜. 예. 아이고 더워요, 더워. 이 비 오는데 땀이 얼마나 난가 몰라. 왜요? 아, 요 앞에 있으라고? 아, 이렇게 돌리라고? 아니 바람이 입으로 들어가면 또 말라요. 그래갖고 안 돌리는 거네. 예. 어디 가요, 삼촌? 삼촌, 아, 담배 피러. 아, 너무 잘해요? 아이, 고마워요. 아주 푹 빠져갖고 오셨어. 눈이 막 초롱초롱초롱 해가지고. 30분을 화장실도 안 가고 인자 나가시는 거네. 고맙습니다. 담배 하나 피고 오시오. 그래요. 그러면은 담배 피고 오시는 동안 나도 숨 쉬는 노래 바람의 소원 한번 부릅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옹기종기 모여갖고 가족 같은 분위기 너무너무 좋다. 진짜. 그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바람의 소원. 야, 오늘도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 태풍 온 것 같아요. 내일은 비가 더 온다면서요. 야, 지구가 미쳐가요, 미쳐가. 왜 올해는 그래도 덥지는 않아요, 희한하게. 근데 비가 많이 와. 그 작년에는 또 비가 안 와갖고 엄청나게 후덥지근하고 덥고 막 폭염이고 막 그랬는데 올해는 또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온가 모르겠어요. 예, 예. 어이, 고맙습니다. 아, 신유의 반. 알겠어요. 옷도 좋은 거 입었네, 믿고. <laughs> 나도 저렇게 메이크 한번 입어보는 게 소원이네. 예. 나는 진짜 희한하게요. 메이크 입으려면은 왜 이렇게 후더더운가 몰라. 나는, 예? 옷 좀 빨아 입으라고요? 저요? 옷 빠른 거예요, 이거? 아, 바지가 이거 막 찌고 막 하니까 더러워졌어요. 어쩔 수 없어. 하얀색 옷이라. 아, 안 그래도 갈아입을 거예요. 진짜 나도 막 이렇게 막 뭐 아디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막 그런 거 입어보고 싶어. 진짜로. 근데 나는 뭐라 했어요? 모르겠어요. 좀 검소한가 봐. 그런 거에 있어서. 예.
아 진짜요? 아디다도 빤스로. 야, 빤스 아디다도 있는 품바가 나밖에 없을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 아 쓸데없는 소리 그만할래요. 자, 가봅시다. 바람의 소원. 차렷 격에. 아이고, 이 비 오는 날 땀 삐질삐질 흘러가면서 우리 여러분들 프로토콜 나고 열심히 합니다. 한 번이라도 더 웃게 해드리려고. 늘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는 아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이 또 불지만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라 말을 못하죠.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마워요. 또 내 파트가 안 되네. 눈앞이 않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모르겠다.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아무 바람이 부느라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제 마음이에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자유입니다. 보고픈 말만 했다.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 미치도록 보고픈데요. 어느 순간 바람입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차렷 잘해요. 좋아요. 아하. 야, 이 노래도 진짜 많이 들으면 가더라. 고마워요. 사랑은 나를 고마워요. 두려움이 아니지. 아하. 누가 먼저 돌아설지 몰라. 확실한 건 아니란다. 자, 목숨을 건다는 믿을 수가 없는 말. 가슴을 버리려나. 사랑이 가는 대로 순하게 가는 거지. 바람이 산을 지어주는 거지. 아, 사랑을 놓쳐도 모자란도 안 되겠지. 자식 리듬 3번 갑시다. 아시고 아하. 오늘 늦으셨네요. 사장님 늦으셨어. 지각해놓고 춤추시네. <laughs> 사랑은 언제 알 수 기다림이 아니지. 너무 마라 서둘지도 몰라.
확실한 건 아니란다. 평생 같이 살아도 저 사람의 성은 하나 맹세를 한다 지키려나 운명이 가는 대로 따라서 가는 거지. 서로가 다시 책임을 지는 거지. 사랑은 넘쳐도 모자라면 안 되겠지. 아, 사랑은 넘쳐도 모자라면 안 되겠지. 예수 차려 경기 앵콜. 앵콜 안 해도 몇 곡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나저나 되게 낯이 익다. 왜 이렇게 낯이 익지? 전생에 뭐 우리가 인연이 있었나? 진짜 왜 이렇게 낯이 익죠? 혹시 저 언제 보러 오신 적 있으세요? 저 보러 오신 적 있으세요? 처음이에요? 왜 이렇게 낯이 익지? 전생에 우리 엄마였나? <laughs> 우리 아빠였나? 예? 아, 전생에 우리 삼촌 부인이었다고요? 내가? 내 전생에 그런 전생이 있었을까? <laughs> 그랬을 수도 있겠죠. 뭘 지나가는 뭐 인연이었을 수도 있고 뭐 진짜 부인이었을지 첩이었을지 어쨌을지 나는 모르지 뭐. <laughs> 그래도 말이라도 고맙습니다. 그렇게 말해주셔서. 이뻐요? 이 땅
인천광역시 이런 미인은 없어.
아, 인천광역시에 이런 미인은 없어요. 아, 그럴 수밖에요. 저는 의왕에 사는데. <laughs> 예?
최고 미인.
아, 최고 미인. 아, 아이, 고맙습니다. 내가 인천에 오길 잘했네. <laughs>
여기가 인천광역시야.
여기가 인천광역시. 예, 저도 마니골 처음 와봤어요. 처음 와봤어요. 예, 처음 왔어요, 진짜로. 이게 유튜브로 마니골 그 누구지? 그 장구 치는 가수님 그거는 봐봤어요. 마니골이라고. 그분은 김민서 분인가? 맞죠, 가수님? 예, 그분도
노다리 클럽 김민서.
예, 김민서? 예, 그분. 예. 아, 잠깐만요. 이것도 잠깐만요. 예, 이거 좀 바꿔 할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그분이 여기서 하실 때 그것만 봤어요, 유튜브로. 아, 마니골이라는 것이 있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예, 마니골에 와서 이렇게 공연하는 건 또 처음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그 여자보다 훨씬 잘해.
아이고, 아니, 그분은 가수분이고 저는 품바고.
노래 못해.
아이고, 그래도 가수분만 하겠어요. 괜히 가수가 아니네. 나는 그래도 품바 만능 엔터테이너. 가수도 됐다가 배우도 됐다가 개그맨도 됐다가 막 아무튼간 막 이것저것 다 해야 되는 만능 엔터테이너네. 그렇죠? 우리 품바는 다 잘할 줄 알아야 돼요.
자기는 프로야.
에?
프로.
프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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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아니요.
프로에서는 아마추어.
아니요, 아마추어. 아직까지 아마추어. 아직까지 아마추어입니다. 내가 프로라고 생각하면은요, 내가 진짜 예, 예. 뭘 잘해요? 밤에요? 아, 밤엔 잘해요. 먼저 재워요, 저는. <laughs> 피곤하니까. 먼저 재워. 에?
아, 사장님.
뭐라고요?
사장님. 앞에 사장님.
아, 뭐 어디 갔냐고 아까도 얘기했어요. 저기 다른 데서 일하고 있다고, 힘들게 일하고 있다고. 우리 보라이 품바. 아, 그니까요. 나도 한번 불러갖고 나오고 싶은데 바빠요. 일요일에도 또 일한다고 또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부르고 싶어도 못 불러요 지금 현재는. 예? 예? 저요? 의왕이요, 의왕.
의왕시 내손동.
어? 어떻게 알아요?
내가 거기 땅을 갖고 있거든.
내손동 옆에 포일동이에요. <laughs> 네, 옆에 바로 거기 좀 혹시 그분이 오셨어요? 그분이 오셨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희한하게 여기 오시는 분들은요, 예, 그분이 오시는 분들만 오시는 것 같아. 이리 노래를 좋아하고 이렇게 풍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신기가 있다고 하더라고. 처음 봤는데 어떻게 내가 내손동 근처에 산다는 건 아네. 예. <laughs>
내 눈을 피할 수 있어.
딱 보니까 있어요. 우리 삼촌도. 그러니까 신기가 있는 분은요, 제일 중요시한 거, 제일 첫 번째 말이 많다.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아이고, 자, 쓰잘데기 소리 그만할래요. 괜히 어서 오세요. 어쩌면 내가 자보니까 막 어디서 떼거지로 막 몰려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나 세상님 이렇게 좋아. 어서 오세요. 오늘 나 뭐 안 팔아요. 나 지금 못 팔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럴까요? 그래요. 오랜만이 아니라 신나게.
신나는 거 한번 해봐.
네? 예, 그래요, 그래요. 평행선하고 자시삼경. 네, 오케이. 두 이제 세손님 오셨으니까 또 흥을 돋궈야지. 근데 내 입으로 있고 있어 거기. 나 말을 조금 적게 하려고. 예.
몇 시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 아가씨 사장님 옷 좀 추스리세요. 그 뒤에 여성분들이 막 눈 돌아가요. <laughs> 잠깐 눈을 돌리는 시간입니다. <laughs> 우리 여기 유튜브 찍어주시는 감독님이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준서를, 예, 준비 중이고 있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혹시? 자리가 없어서 그렇게 서 있으세요? 아니요? 아, 있어요. 있는데. 아, 잘 보이려고. 알았어요.
빨리 한번 가봐.
알겠어요.
부탁하지
아, 내가 입을 막 이렇게 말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삼촌하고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내 맘 알죠? 그렇지. 오케이. 갑시다. 평행선 자시 성격 큐. 박수 치세요. 신나게 놀아드릴게요. 아, 커피도 주고 계시는구나. <laughs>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이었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모르지, 너는 너밖에 모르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나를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너를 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거야. 각각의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 건가. 끝없는 평행선 우리는 걷고 있네. 아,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이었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모르지, 너는 너밖에 모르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걸까. 평행선. 나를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너는 나를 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거야. 각각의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 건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야시장경 같아.
아니 그나저나 우리 연 했어요? 연 안 한다고? 비 와서. 그랬어요. 알았어요. 오늘은 연 안 판대요. 오늘은 연 안 판다. 뭐 팔라고요? 아, 누룽지 맞아. 잠깐만요. 하긴 하는데 오늘 우리가 연도 안 팔고 아무것도 안 파네 진짜로. 근데 보니까 새 손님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접을 하는데 뭘 하느냐. 엿은 지금은 못 팔아. 왜? 비가 와가지고 찌덕찌덕 해갖고 솔직히 팔기는 좀 그렇고 누룽지가 있어요. 누룽지 먹으면서 구경하시라고. 누룽지. 누룽지 그거요. 먹고 남은 거 버리지 마시고 집에다가 냄비에다 물 넣어갖고 팔팔 끓여갖고 한 끼 대신 먹어도 되고, 그냥 고소하니 스낵으로 드셔도 되고 맛있고, 그러니까 한 봉지에 3,000원, 두 봉지에 5,000원, 네 봉지에 10,000원이니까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구경하니까 하나씩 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더 열심히 해드릴 테니까 누룽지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네 개 10,000원이니까 누룽지 먹고 갑시다. 갑시다. 나는 져서, 나는 져서 내 것이 이 세상이 나는 져서 사랑신고 산들 바람에 끝없이 님과 함께 두리두리 동시 다시 상경 깊은 밤에 우린 내리 불러대요. 지나가신 같이 지게지게 헤어나가던 앞에 울타리 흘러요. 아름다운 길이라 눈물 흘러.
행복하고 힘드신 이 세상 행복하고 사랑 싫고 사는 어렵네. 끝없이 빈감에 두리두리 자신의 성격 밤에 우리 내게 불러내요. 신랑아 신같이 지게지게 배워가봐. 다시 울타리 둘러였어서 나라 님이여 아픔을 굴란다. 아픔을 굴란다. 아하. 우리 누룽지 몇 개 팔았어요? 괜히 팔았다. 네, 하나 팔았어. <laughs> 괜찮아요? 아, CD 사셨어요? 아, 그랬구나. 아, 내가 오늘 맨 노래만 불렀지. 내가 CD 홍보를 안 했다. 솔직히 나는 다른 거 안 팔거든. 내 거 이거 CD 하나 팔라고. 다른 거 안 팔아요. 나는. 여기서 잠깐 그냥 먹으면 그만이고. 아, 이거 제 거 사주시게요? 세상에 선전도 안 했는데 고마워요. 아, 아니고, 아, 그냥 주시는 거예요? 이거 그냥 가져가셔도 되는데. 아, 가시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멀리 못 가요. 이거 제 CD예요.